여러분 왜 설교 시간에 이렇게 욕을 하려고 하세요? 여러분. <laughs> 또 주중에 우리를 분노하게 만드는 어떤 사건이 있어서 평소 같으면 이 분노를 재료로 삼아서 설교를 준비했었겠지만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니까 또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집주인이 갑자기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신발도 벗지 않고 신발을 신은 채로 막 마루로 저벅저벅 올라와서는 당장 집을 빼라고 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옆을 보니까 이 올망졸망한 아이들이 눈을 반짝이면서 맛있는 저녁밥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 차리고 밥을 차리고 하면서 아, 얘들아 밥 먹자, 맛있겠지? 라고 하면서 <laughs> 그래도 밥을 먹으면서 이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 없어서 뭔가 정제된 말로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얘들아 사람이라는 건 말이야 <laughs> 이러면서 얘들아 멋지게 세상을 살아간다는 건 말이야 이러면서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뭔가 식탁에서 하는 한마디 같은 느낌으로 오늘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집주인의 신발 자국이 마루에 있는 채로 아이들과 함께 식탁에 둘러앉은 느낌으로 <laughs> 여러분 오늘 엄마의 이야기로 같이 설교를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플로우라는 영화를 보신 분이 계실까요? 아무도 모른다. 너무 좋다. <laughs> 작년에 개봉했던 영화예요. 라트비아의 긴츠 질발로디스 감독이 만든 장편 애니메이션입니다. 이게 근데 오픈소스로 만들어서 되게 화제가 되었고 아카데미상을 이번에 탔습니다. 인간의 언어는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는 영화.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자막 없이 볼 수 있는 영화. <laughs> 영화에는 오직 동물의 소리, 동물의 몸짓만 가득하고요. 그것에 대한 어떤 번역이나 아무런 설명이 없기 때문에 그냥 보는 사람의 상상대로 영화가 흘러갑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는 이 영화의 이야기도 이 영화의 어떤 공통된 해석이라기보다는 그냥 저의 <laughs> 해석이라는 점을 미리 밝혀둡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영화를 보시면서 아니던데 해도 상관없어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고양이와 강아지와 살아갈 때 그 고양이와 강아지의 무언가 소리를, 표정을 보고 우리가 짐작해서 반응을 하듯이 이 영화도 그렇게 추측하며 상상하는 영화입니다. 포스터에는 이렇게 주연 배우들이 소개되어 있어요.
이것도 독특하죠. 보통 셀리, 샘, <laughs> 탐 이래야 되는데 여기 고양이, <laughs> 골든 리트리버, 카피바라, 여우 원숭이, 뱀잡이 수리 이렇게 주연 배우가 소개됩니다. 이들이 한 배를 타고 동행하는 이들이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서 본문에 빗대어 말하자면 방주의 식구들입니다. 이 이야기는 인간이 모두 사라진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예요. 영화 중간중간에 인간의 흔적이 곳곳에 있긴 한데 이미 인간이 사라진 지 꽤 오래돼 보여요. 그리고 거대한 고양이상 보이시죠, 여러분? 거대한 고양이상도 남아 있는데 실제 고양이는 요 하나밖에 안 나오거든요. 주인공 하나밖에. 그래서 인간이 모두 사라진 세계에서 다른 어떤 존재가 주도권을 잡게 되었고 그 가운데 고양이도 주도권을 잡는 세상이 있었구나. 이 세상도 또한 흘러갔겠구나 하는 그런 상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인간이 사라진 이유는, 세상이 여러 번 뒤바뀐 이유는 반복해서 일어나는 홍수 때문입니다. 어느 날 거대한 물이 밀려들면서 홍수가 시작되는 거예요. 물을 피해서 막 달려간 고양이는 우여곡절 끝에 이 카피바라의 배에 올라타게 됩니다. 카피바라라는 동물에 대해서 여러분은 알고 계실까요? 카피바라는 세상에서 가장 평화로운 동물이래요. 다른 동물과 다 너무 잘 지내서 그런 별명이 붙었다고 하네요. <laughs> 예언아 뭐라고? <laughs> 예쁘지? <laughs> 놀랍게도 이 카피바라는 설치류라고 합니다. 예, 말하자면 쥐나 햄스터의 친척인 거예요. 고양이가 올라탄 배는 다행히도 이 카피바라가 혼자 타고 있던 배였습니다. 몸집이 아주 크지만 먹이사슬의 가장 아래쪽에 있는 설치류. 그리고 그 어떤 공격성을 찾아볼 수 없는 아주 평화로운 존재인 카피바라는 좋은 주인이었어요. 고양이는 처음에 이 카피바라에게 경계심을 보이고 날카롭게 대하지만 카피바라는 아주 무심하게 멀뚱 멀뚱 보고 있다가 갑자기 옆으로 휙 쓰러져서 잠을 자버려요. <laughs> 온통 물바다가 된 세상에서 이 작은 배를 탄 동물들의 여정이 시작되는데요. 이제 골든 리트리버, 여우원숭이, 뱀잡이 수리도 하나씩 하나씩 이 배에 올라타게 됩니다. 그럼 골든 리트리버는 어떤 친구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분, 개와 고양이 하면 보통 어떤 관계를 떠올려요? 아주 서로 못 어울리고 안 좋은 관계를 가리켜서 쟤네들은 앙숙, 예. <laughs> 개와 고양이 같은 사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개 중에서 치와와도 아니고 진돗개도 아니고 말티즈도 아니고 굳이 이 골든 리트리버를 이 영화의 주인공으로 발탁한 것은 이 개만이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인 것 같아요. 주로 골든 리트리버는 어떻게 활동하죠? 어떤 활동을 하죠? 시각 안내견으로 사용합니다. 네, 그래서 골든 리트리버는 친화력도 친화력이지만 절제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본성을 참고 본성을 거스려서 그렇게 행동하는 친구가 바로 이 친구고요. 그래서 먹을 것이 앞에 있어도 꾹 참고 눈이 안 보이는 주인을 인도하는 그런 일을 합니다. 이 영화에서도 골든 리트리버는 다른 개들과 좀 구별되는 모습을 보여요. 다른 개들이 막 본능에 따라서 막 토끼 쫓아가고 못 쫓아가고 막 할 때 얘는 그러지 않고요. 다른 개들이 개들끼리만 놀 때 얘는 고양이랑 같이 놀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여우 원숭이가 나오는데요. 이 여우 원숭이는 세상이 다 끝난 것 같은 이 홍수의 상황에서도 틈만 나면 뭘 그렇게 모으고 수집하고 쟁여놓으려고 하는지 엄청 물건에 관심이 많고 물건에 집착하는 캐릭터예요. 그리고 맨날 이렇게 거울을 들여다보고 <laughs> 있어요. 그래서 이 영화에서 인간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지만 가장 인간에 유사한 존재를 꼽으라면 바로 이 여우 원숭이입니다. 동물 전체 캐릭터에서 밉상을 담당하고 <laughs> 있습니다. 그런데도 다른 동물들은 이 여우 원숭이를 배 밖으로 쫓아내지 않아요. 그냥 배의 한 일원으로 받아들여 줍니다. 이 배는 카피바라가 주인이거든요. 자, 그리고 맹금류에 속하는 이 뱀잡이 수리는 카피바라와 반대로 먹이사슬의 가장 위에 있는 맹금류예요. 이 영화에서도 동물들에게 엄청 위협적인 존재로, 그러니까 날개를 펴면 2m가 되는 애들이 한꺼번에 후루룩 막 이렇게 날아서 막 이렇게 위협적인 존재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홍수가 반복되는 상황에서 날개 있는 맹금류가 되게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였고, 그래서 이 세상은 얘네들이 짱 먹는 세상이 된 것인가? 라는 상상을 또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배에 함께 타게 된 저 뱀잡이 수리는 다른 뱀잡이 수리들과는 좀 다릅니다. 고양이가 뱀잡이 수리들에게 공격당하고 있을 때 이 아이가 자기 몸을 던져서 막아주었어요. 그래서 날개에 치명적인 부상을 입게 되고 그래서 무리와 떨어져서 이 배에서 함께 생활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배에는 설치류인 카피바라, 맹금류인 뱀잡이수리, 개화고양이, 밉상 여우원숭이까지 이런 다양한 동물들이 함께 생활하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현실 세계에서 이렇게 다른 다양한 존재들이 한정된 공간에서 함께 살아가게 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우리 성서에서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저는 영화 플로우를 보면서 창세기 7장의 홍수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창세기 7장은 모든 들짐승이, 모든 집짐승이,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이, 날개 달린 모든 날짐승이 그 종류대로 방주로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살과 피를 지닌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이, 살과 피를 지닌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의 수컷과 암컷이 방주 안으로 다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동물에 대한 그 어떤 가치 판단이나 차별이나 배제함이 없이 모두 다 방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고 성경은 강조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서로 다른 이 다양한 동물들이 먹이 사슬에 따라서 어떤 동물은 어떤 동물을 잡아먹는 게 너무 자연스럽게 되어버린 이 동물들이 어떻게 방주라는 공간에서 함께 생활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 보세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한 10년 전에 노아라는 영화 혹시 기억나세요? 거기서는 이렇게 약초를 태워서 향을 피워서 모든 동물들을 다 잠재워 버려요. <laughs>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깨어있는 상태에서는 그게 가능하지 않겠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아무리 성경이라고 해도 난 이건 진짜 못 믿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아마 이 자리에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방주 이야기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때요? 불가능해 보이는, 진짜 어려울 것 같은, 가능하지 않을 것 같은 이 방주의 생활을 살아낸 존재만이 홍수 이후에 다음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저는 오늘 방주 이야기가 이렇게 읽힙니다. 자, 방주 이야기는 어떤 맥락에서 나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 세상이 너무너무 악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 악하게 되어서 손쓸 지경이 없게 되어서 하나님은 이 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물로, 홍수로 싹 밀어버려야 되겠다라고 작정하시고 노아에게 방주를 준비시키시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 동물들을 다 들여보내십니다. 이 이야기의 전통적인 해석은 어때요? 세상이 다 멸망하는 가운데에서도 특별히 보호하시는 그 한 가정, 그 노아 가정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방주를 예비하셔서 생명체들을 보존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런 것들을 <laughs> 우리가 노아의 해석에서 말을 하는데 저는 오늘은 좀 다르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서로 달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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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다른 존재들이 이 다른 존재를 해하면서 내가 살아가는 이런 존재들이, 이것에 너무 익숙하고 자연스러운 존재들이 이 본성을 거스르고 방주 안에서 서로 잘 지내는 것을 배워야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새로운 세상으로 갈 수가 있다. 바로 그 메시지를 오늘 방주 이야기가 전해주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성서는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화 플로우에서 그 구체적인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영화 플로우에서 이 다양한 동물들이 한 배에서 평화롭게 살아가는 방식은 지금 인간 세상에서 너무 다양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의 사회를 이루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자, 보세요. 먹이사슬의 꼭대기에 있는 맹금류인 뱀잡이 수리가 자기의 본성을 거스르고 자기 무리의 이익보다 약자의 생명을 편들어 주노라 날개가 망가지는 부상을 당하는 것처럼 이 사회의 권력을 가진 이들이 권력을 움켜쥐느라 약자들을 마구 해치고 살아가지 말고 약자를 편들면서 자기의 유익을 포기하는 일들이 일어나야 이 사회가 평화로울 수 있다라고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먹이사슬의 가장 아래쪽에 있는 설치류인 카피바라가 커다란 몸을 가지고 평화로운 정신을 가진 이 카피바라가 배의 주인인 것처럼 이 사회라는 배는 민중이 주인이어야 하고 민중의 힘이 커져야 하고 이 민중이 평화의 정신으로 완전히 무장되어야 이 사회가 평화로울 수 있다라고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밉상 여우 원숭이마저도 이 배의 일원으로 인정받았던 것처럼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사회 구성원이 있을지라도 내가 싫어하는 것은 완전히 제거해버리고 싶은 그 마음 또한 위험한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양이와 골든 리트리버가 개와 고양이라는 그 정체성을 버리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처럼 이 사회에서 규정해 놓은 경계들을 무너뜨리는 화해 그리고 사귐이 있어야 이 사회가 평화로울 수 있다라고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다 너무너무 너무너무 <laughs> 너무너무 너무너무 어려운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어려워 보이는 게 뭐예요? 뭐가 가장 어려울 것 같으세요? 저는 이 뱀잡이 수리가 자기의 본성을 거스르고 고양이를 지키느라 자기 몸을 망가뜨리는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면 방주의 평화란 있기 어렵습니다. 예전에 밖에 어떤 현장 예배에서 설교에서 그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살기 위해서는 사자의 이빨과 발톱을 다 뽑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저는 그 <laughs> 말을 들으면서 너무 좀 끔찍했어요. <laughs> 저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네, 저는 바로 이 어려운 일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약한 자들과 함께 생활하셨고 그리고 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고 생각합니다. 기독교인은 내가 뱀잡이 수리이더라도 뱀잡이 수리로 살아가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사람들입니다. 고양이를 지켜주는 뱀잡이 수리가 많아져야 이 방주 안에 평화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지금 모두 방주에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우리는 지금 방주 생활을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가정이 하나의 방주이고 우리 교회가 하나의 방주이고 우리 사회가 또 하나의 방주이고 또 지구가 하나의 방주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방주 안에서 나와 너무 다른 존재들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지금 잘 배워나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를 위협하는 지금 홍수 속에서 작은 배 안에 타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감정이입이 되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배에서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지 못한다면 홍수는 끝나지 않습니다. 방주에서 살아가는 법을 잘 배워서 여러분의 가정의 평화가 가득해야, 교회의 평화가 가득해야, 사회의 평화가 가득해야, 지구의 평화가 가득해야 홍수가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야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찾아옵니다. 홍수 이후의 세상은 그렇게 찾아옵니다. 우리가 함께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면 좋겠습니다. 방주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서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평화의 소식이 가득 들릴 수 있게 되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새맘교우 모두가 그 평화의 일에 하나님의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난폭한 뱀잡이 수리가 가득한 이 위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를 불쌍히 보아주십시오. 뱀잡이 수리가 더 이상 뱀잡이 수리로 살아가지 않기로 결단하는 일들이 이 사회에 가득하면 좋겠습니다. 민중이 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세상, 사회가 정해놓은 경계를 허무는 세상, 그 누구도 사회 밖으로 밀려나지 않는 세상, 그런 세상이 속히 오면 좋겠습니다. 여기 모인 새맘교우 모두 방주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잘 배워서 이들이 가는 곳곳마다 평화의 소식이 가득 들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